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오늘은 성일환이 이제 9월 25일 확정으로 암속성, 딱 봐도 암속성이잖아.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성일환을 준비하기 위함, 그리고 BM 지금 재구성이랑 제작 이벤트 이런 것들도 많이 나와가지고 시즌 12가 시작됐습니다. 대부분 취소되어 재등록 한 번씩 확인하시고 무료로 나가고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신규 상품들까지도 제가 뒤에 정리를 싹 할 거니까 요거 한 편만 보면 됩니다. 앞으로의 성일환을 위한 9월 25일 준비 과정. 헌터 기록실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다양한 헌터들의 스토리를 좀 볼 수 있거든요. 웹툰화 되어 있고 이러니까 여기 보상도 줍니다. 스킨 받을 수 있고 재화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거 꼭 참여하시고, 어라이즈 게임에서만 볼 수 있는 이런 스토리도 웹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보는 재미가 있죠. 속성 메인 딜러가 이 게임에 풍 니어만 있고요. 수차인 있습니다. 얘들이 뭘 끼죠? 방어 낙인을 낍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가 만약에 딜러로 나온다면 방어 낙인을 준비해놔야 되겠죠. 유출은 딜러였거든요. 자, 브레이커로 나오면 베스트야. 근데 유저의 희망사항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탐욕이랑 욕망을 준비해야 되지만 우선 방낙인을 준비해놔도 손해볼 건 없다. 이게 지금 25일날 끝나기 때문에 재구성이나 제작이 미리 좀 준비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메인 딜러급 아니면은 욕망이나 탐욕은 후순위이기 때문에 이거부터 먼저 만드는 게 정배라고 생각해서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브레이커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요건 아무도 몰라요. 진짜 뭐 갑자기 노선을 바꿔가지고 브레이커로 출시해버릴 수도 있는 거고, 저는 이제 내일 해가지고 생방송에서 BM 사고 아티팩트 제작이랑 재구성 이런 것들 상작강 다 할 거니까 내일 라이브 꼭 놀러 와주세요. 자, 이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성진우가 있어요. 이 게임에는 성진우가 제일 많이 쓰는 게 공격 기반의 저주사의 야수사입니다. 야수 팔찌가 속성별로 다 준비가 되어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파멸 고점용으로 저주 2에 낙인 2를 씁니다. 여기 야수를 많이 쓰고요. 그 다음 흑사자를 쓸 수 있는데 흑사자는 방어력 감소가 있어요. 반감 메타의 효율을 올리기 위해서 쓰는 거라서 공흑사자라는 것을 4세트 준비해 놓으면 됩니다. 요거는 조금 후순이긴 하지만 이렇게 낄 수 있다는 거를 좀 알고 있으면 좋잖아요. 그죠? 또 성진우가 서포 진우 해가지고 탐욕 8을 끼는 게 있어요. 이건 옵션은 중요하지 않아. 왜? 서포터니까. 그래서 그냥 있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앞에 거부터 먼저 맞춰주세요. 1, 2, 3 순서라고 보면 됩니다. 성진우는 여기에 공격 기반의 가죽이나 붉은 기사, 흑요석 이런 거는 시간이나 이런 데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한 세트 정도 잠금 해두시면 됩니다. 성진우는 끝났고, 자, 이 게임에는 방어력 관통 메타가 있고 피해 증가 메타가 있어요. 평소에는 그냥 여러분들이 피해 증가를 챙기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CP를 200% 깔고 피증을 20~30% 땡기던가 방간을 땡기던가 요 차인데, 일반적으로는 피증을 중요시 하다가 길드보스, 석상, 그리고 파트나에서 방간 메타가 유행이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친구들도 구해놔야 된다. 근데 보통 방어력 관통이 중요한 친구들은 흑사자를 껴가지고 방어력 관통을 27에서 42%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흑사자도 공방체 기반해가지고 방어력 관통 좀 붙어있는 걸로 쟁겨놔야 돼요. 자, 제작은 후순위지만 있으면 좋다. 흑사자를 안 끼고도 저주나 낙인을 껴가지고 방어력 관통을 맞춰야 될 때가 오거든요. 그거는 코어로 이제 바꾸면 됩니다. 그러니까 치피 하나 달고 코어에서 뒤에 방간 방간, 그 다음에 치피 달고 피증 피증 이런 식으로 체인지를 해가지고 메타를 변경시킬 수 있어요. 성일환 세팅 최고 옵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딜러로 나왔을 때는 우리는 방어 낙인을 준비해야 된다. 방낙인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1번에서 8번까지 투구는 추방 베이스에 방퍼, 치확, 피증, 방간. 여기서 강화를 했을 때 방퍼 4까지 붙으면 제일 좋아요. 이게 베스트고 최소 2는 붙어줘야 됩니다. 근데 4줄 유효비면은 우리가 아티팩트 재구성 할 수 있어요. 뒤에 이야기하겠지만 이 재구성에서 이 4줄짜리 위주로 재구성을 돌리면 돼요. 제작은 이런 식으로 하고, 그럼 강화가 실패, 재구성이 실패하면은 계속 또 재구성을 해가지고 칩을 소모해가지고 이 이벤트 2주간의 이벤트를 노려야 됩니다. 갑옷은 추방의 방퍼, 치확, 피증, 방간, 장갑은 추공의 방퍼, 추방, 피증, 방간, 신발은 치피 방간을 메인으로 가져갈 수 있고, 이렇게 되면은 방방이 붙을 수 있어요. 그리고 고점이 더 높은 거는 메인의 방퍼를 챙겨가지고, 그러면은 부업에 방퍼가 안 붙거든요. 추방은 붙이고 치확, 피증 이렇게 붙이는 게 고점이 높죠. 방간까지 여기 있네. 여기 방간까지 있으면 좋지만은 뭐 그런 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 방간까지 적어 놓을게요. 목걸이는 추체에다가 방방, 치피, 피증, 방간, 마소감, 요게 고점이 높습니다. 우리는 일단은 두 줄은 챙겨야 돼. 그러니까 방방 이렇게. 그 다음에 치피가 붙든 피증이 붙든 방간이 붙든 잠금해놓고 강화 때려보기. 팔찌는 속성별로. 그러면 이 친구는 암속이니까 암속의 방방 위에 동일합니다. 치피, 피증, 방간, 마소감. 반지는 추방에다가 방퍼 동일합니다. 귀걸이는 추마가 고정이고 방퍼, 추방 동일합니다. 자, 이거를 방으로 적어놨지만은 요거를 싹 다 공으로 바꾸시면 돼요. 체력이면 체력으로 바꾸면 돼요. 자, 옵션 보는 법 이것만 알아도 끝. 딱 복귀하기 좋은 게 보시면 500일 축하해가지고 출석 체크로 야무지게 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40일 동안. 그러면 지금 시작하면 이거 다 받을 수 있죠. 초월 선택 상자 줍니다. 15개 있어야 초월 가능인데 이거를 15개 하나를 그냥 선택할 수 있는 거. 티어표는 제가 정리해놨으니까 꼭 그거 보시고 스킬룬이나 축돌 어떤 거 선택할지, 헌터 어떤 거 선택할지 꼭 보세요. 이런데 재화들 아주 달달합니다. 강화 프리즘 꼭 받으시고, 아티팩트 제작과 재구성 있죠. 재구성을 진짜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재구성. 제작은 어차피 이제 미션 목록에서 게이트 종류 없이 상관없이 주간 최대 받으시면 됩니다. 요럴 때 조금 게이트 충전 3회 정도 추천드립니다. 요거 받으시고 제작을 하면 되는데 요런 식으로 설정해가지고 능력치를 이거 초기화시키자. 자, 만약에 투구를 하나 만든다 생각해 봅시다. 이거는 제가 라이브 때 다 진행하겠습니다. 추방 선택했잖아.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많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칩. 자, 추방에서 밑에 뭐 떠야 됩니까? 이런 거 못 씁니다. 추방했는데 00 떴다고 쓰는 거 아니에요. 잠금을 할 수 있어요. 잠금을 할 수 있고 계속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오른쪽 거를. 방포 떠야겠지. 방포 치확. 이렇게 하면 이제 두 줄이 유효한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는 조금 더 돌려가지고 한 줄 더 땡기면 좋잖아. 근데 잘 안 나와요. 와, 씨, 아깝다. 방간, 피증, 치확, 마소감. 방포가 없으면은 내가 볼 때 무소과금들은 방포 치확만 가져가고 타협 보시는 게 맞을 듯? 제발 주세요. 자, 제가 방금 직접 해봤는데 요 지금 투구랑 반지가 고정 옵션이 이제 다르기 때문에 추방 베이스에 방퍼 붙이고 이렇게 피증, 치확, 방관을 붙이는데 거진 3,300개 들어갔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확률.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무소과금이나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맞춰야 할 부위가 많은데 이 칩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럼 또 과금으로 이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 줄 타협도 상황에 따라서 하셔야 됩니다. 안 하면은 진짜 한 부위 만드는데 네 줄 띄운다고 하루 종일 걸립니다. 하루 종일 걸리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모았던 재화를 다 날려요. 칩 엄청 귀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 옵션을 적어 놓은 것 중에 여기에 마소감 있죠. 예, 마소감이 1.5tier예요. 이 투구나 갑옷, 장갑, 신발에 마소감이 붙어도 괜찮으니까 타협 보시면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국가 권력급 제일 좋은 옵션은 요게 맞아요. 이렇게 방어에 추방에 피증, 치확, 방관, 방퍼. 그러면 제작 확정을 누를게요. 제작하기. 자, 요거를 딱 누르고 바로 잠금을 때려 놓으세요. 이제 강화를 하러 갈 건데 강화를 하고 이 재구성은 그 실패했을 때 다시 재구성하는 겁니다. 자, 가볼게요. 자, 강화가 중요합니다. 오지조의 강화 갑니다. 이어서 오케이. 방포의 치확 나쁘지 않아. 방간 나빠. 어우, 빼빼로.
자, 요렇게 된 거는 딜러 거는 저는 돌립니다. 탐욕이나 축복이나 욕망 이런 서포터들 옵션보다는 메인 딜러 속성별로 거랑 성진우 거는 더 우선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방 2가 아니면은 돌리는 걸 좀 추천드리긴 합니다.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이 재화의 사이즈를 보고 가야 되니까 2주 동안 이벤트하고 과금을 얼마만큼 한 거에 따라서 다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이벤트 상점의 요 효율도 뒤에 알려드릴 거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출석 체크로도 매일 한 장씩 얻을 수 있고 이벤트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티켓권. 자, 재구성 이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바로 선택. 자, 방 2가 안 붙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돌려버려. 오케이. 방퍼 1에 피증 1, 방 2, 방 3이면 바로 써야 돼. 빵상! 까비. 빵상이었으면 썼는데, 아, 요 정도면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 타협 보고 쓸만합니다. 요 정도면 쓸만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음에 안 들면은 재구성 돌리는 거죠. 다음 부위 만들 게 많기 때문에 너무 한 개에 몰빵해버리면 나머지 부위가 힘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법 부여를 해가지고 다시 돌려도 이 마법 부여는 초기화가 안 되기 때문에 마부는 상관없어요. 이렇게 마부 해놓고 다시 재구성해도 됩니다. 그리고 재구성해야 되는 게 성진우라 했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옵션을 보고 03 이런 건 놔둬야 되고 02 만약에 이렇게 네 줄이 되게 좋은 게 있어요. 근데 뭐 0% 1도 안 붙었어. 밑에만 붙었어. 이런 거는 이제 재구성을 돌릴 수 있는 거죠. 아니면은 다 있어. 그러면은 뭐 03, 04를 위해서 자, 03, 01 이런 건 괜찮잖아. 돌리면 안 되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03 이런 건 버리면 안 되고, 속성 팔찌도 싹 보고 야수 팔찌 눌러가지고 속성별로 팔찌 내가 있는지 다 보고 거기서 또 마음에 안 드는 거 reroll을 돌리면 됩니다. 사이즈를 보고 이제 BM으로 넘어갈게요. 기존에 있는 뭐 BM이나 교환해야 될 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 정리했기 때문에 그런 건 다 패스하고 새로 나온 패키지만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New Level Up Challenge 패키지, 요거는 10만원짜리 내일 두 개 구매해가지고 무조건 30% 할인권 써야 됩니다. 자, 지금 할인권 많이 줬어요. 요런 것도 30% 무조건 때려야 되고요. 때리면 10만원짜리가 76,000원에 구매 가능하네. 두 개 구매하면 14만원. 아, 요거 좋습니다. 당연히 요거 두 개도 다 구매하는 게 좋아요. 요 900 다이아 쓰고 마정석 다 쓰고, 한번 요거 샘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는 내일 좀 더 하고 마정석을 구매했다고 치고 3개 뽑기 갑니다. 이게 뭐냐면은 처음에 1단계를 줘. 확률적으로 40% 뚫고 20% 뚫고 5% 뚫고 여기 올라오면은 선택상자, 아니면은 3단계. 3단계까지만 해도 증폭이랑 나쁘진 않죠. 예. 그리고 2단계만 해도 우리가 전설 선택 상자를 얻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괜찮고, 때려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1단계, 2단계 실패했네?
자, 실패해도 요런 거를 주기 때문에 이 뉴비분들은 그림자 많이 부족하거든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 뭐야, 끝났어? 아, 이거 빨리 하고 싶지만 내일을 위해서 참을게요. 내일 생방송 놀러 오세요. 자, 3법 가자! 2단계! 그렇지, 3단계! 아! 실패. 자, 요런 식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500일 기념에 있는 거는 다 괜찮아요. 7,500원에 확정이기 때문에 요거 스톰, 그 다음에 단검 5돌 5돌 만드는데 쓰시면 됩니다. 요거 두 가지 괜찮고 두 개 구매할 수 있네요. 확정이니까 너무 좋고, 요것도 괜찮고 7,500원짜리는 증폭 이것도 초월 선택 15개 스킬룬이기 때문에 괜찮고, 거기다가 전설 스킬룬 이런 것도 괜찮음. 25,000원. 9,900원은 이제 뉴비 입장에서는 과금하시는 분들은 괜찮죠. 왜냐하면은 모든 헌터들이 없으니까. 근데 고인물들은 이제 일반 뽑기가 좀 value가 낮기 때문에 패스하시고, 요거는 이제 신규 스킬 나왔기 때문에 고인물 분들도 확정으로 6,000원에 가져갈 수 있고, 신규 분들은 오지조 채널에 있는 티어표를 보고 우선순위에 맞는 거 1tier급만 얻어도 되거든. 1tier가 해봤자 축돌이랑 스킬론 해봤자 다 합쳐서 10개? 12개 정도 되거든요. 그것만 확인하시고 그것만 있어도 잘 돌아갑니다. 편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게 하면 되고, 아티팩트 제작이랑 재구성은 아까 설명한 건데 BM으로 나왔죠. 요거는 나중에, 요거는 <laughs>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엄청 빨리 꺼요. 아까 봤죠? 이제 모자라면은 하면 됩니다. 상시로 파는 게 매주 3개가 있는데 그것보단 좋아요. 근데 부족하면 좀 천천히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그 대신에 마정석으로 구매할 수 있는 거나 이런 거, 그 다음에 무료는 당연히 가져가면 되겠죠. 23,000원짜리는 이제 제작을 위한 티켓을 팔기 때문에 요거를 좀 선택해서 제작을 좀 이어갈 수 있고, 인게임에서 주는 걸로 하고, 재구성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재구성 당연히 계정당 꼭 챙기고, 무료 2500 마정석 요거 아까 전에 4줄이나 3줄짜리 4줄 추천드립니다. 4줄 이거 무조건 사야 되고, 이거 무조건 사야 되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할인권 써가지고 얻는 거 이게 60개 줘. 이거 3,000개에다가 재구성하고 3,000개. 근데 재구성은 티켓은 남을 거야. 근데 칩이 없어서 결국 못 돌리는 상황이 올 겁니다. 그렇게 설계되어 있어요. 이거는 많이 주는데 칩 3,000개 괜찮으니까 요거 2개 정도. 5만원짜리 3만원짜리는 더 나중에 생각하고요. 이거 500만원도 주기 때문에 할인권 쓰면 9.9짜리 괜찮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저번에 다 말했으니까 생략할게요. 여기 있는 거 만약에 샀다면은 요거는 이제 상시로 제작하는 거거든요. 요것도 아티를 제작해가지고 재구성 돌릴 수 있는 그 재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저번에 말했으니까 패스. 여기가 이게 3만원짜리가 파네. 자, 결국엔 저도 아직 안 샀지만 이 칩이 모자라서 여기에 유혹이 올 겁니다. 이런 것들 베스트. 칩 모자라면 결국 요게 필요할 것이다. 요것보다는 요게 좀 많이 필요할 겁니다. 특별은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주는 위에 거 지를 게 많아가지고 요거 3stack만 하려고요. 특히나 스킬룬 쪽으로 요런 걸로만 해가지고 하나, 그 다음에 마정석도 여유 있으면 이거 최대한 스킬룬 쪽으로 가고 증폭 3개만 가져갈 생각입니다. 나머지 밑에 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 올린 BM을 좀 참고해 주세요. 이것도 한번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까요? 제작, 상시 제작이 있어요. 여기 제작 어떻게 하는 거냐, 아까 전에 이제 반지를 만든다 이렇게 해가지고 대상, 이거는 all 랜덤이고 옵션 설정하면은 이제 재화가 들어가지. 추방에다가 반지 만들지 말고 팔찌 한번 만들어 볼까? 자, 팔찌 성일환을 준비해 암 방방 하라 그랬잖아요. 하나만 이렇게 선택하면 all 랜덤에 요거만 들어가고요. 1번 강화 프리즘 1, 한 개를 선택하면 방퍼를 선택하겠죠. 이렇게 하면 요게 이제 인게임에서 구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인던이나 폐쇄 임무 유료로도 팔고 있고 잘 안 나와요. 요게 한 개 들어갑니다. 나머지도 인게임에서 구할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두 줄을 선택할 수 있는데 최대 방방을 선택하겠죠. 그럼 이게 세 개 들어갑니다. 이거는 상시 제작이에요. 한번 만들어 볼까요? 봐봐요. 방방 떴지만 밑에 두 줄이 나가리죠. 한 줄이라도 더 떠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고. 근데 이런 거는 이제 뉴비분들은 두 줄이라도 이렇게 강화를 한번 때려보고 방퍼가 붙으면 쓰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 졸업급은 아니지만. 그리고 하나 더, 만약에 이제 방퍼만 붙이고 이렇게 두 개, 세 개를 더 찍어낼 수 있는 방법도 있죠. 뭐 치피 이렇게 붙는 거를 try 해야 돼. 자, 두 줄에 딱 봐봐. 방퍼, 치피 두 줄. 근데 추방이 안 붙었잖아. 방방 붙었네. 이런 식으로. 어피정. 잠깐만. 방퍼! 아씨, 체퍼 붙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마지막에 붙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맨 마지막에 붙는 옵션이 제일 수치가 높게 붙어요. 고점 있다는 거. 요렇게 하면 이제 아티팩트를 보는 법과 성일환을 준비하는 과정들, BM 패치된 내용까지 싹 정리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 일어나라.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